기본적인 스토리 라인부터 말씀드릴게요. 이전 내용인 카리베르트에서 이어지는 거예요. 어쨌든 간에 이전 마신임무에서 심연교단이 왜 나왔으며 그들의 목적이 무엇이었으며 이런 게 밝혀진 거예요. 근데 이번 마신임무에서 어떤 내용이 있었냐를 한번 보는 거죠. 누군가가 실종, 이걸로 시작한 거야. 모험가 게일드에서 이거 맡긴 거예요. 얘 좀 찾아주세요.
사람 찾는 의뢰에 불과해.
사실 그게 여행자의 시작과 끝이잖아. 사람 찾는 거. 우리도 사람 찾고 있는 건데.
대체 누굴 찾는 의뢰인데?
마을 주민 한 명이 실종됐대.
그럼 애초에 그런 사람이 없었던 거 아니야? 그래서 그 사람 이름이 뭐야?
몰라, 모르고 몰라.
근데 왜 찾아?
대답과 별개로 우린 그 사람을 똑똑히 기억하고 있어.
얼마든지 들려주마.
선장은 기억을 하는 거야? 전혀 외로워 보이지 않았던 아이.
저한테 그는 가족이자 절 이해해주는 친구 같은 사람이었어요.
어? 여기 위에 있다. 찰흙같이 만들어져 있는 거 있어. 나무 위에 여기.
저흰 종종 이 나무 아래서 이야기를 나눴어요. 기억 속에선 시간이 아주 느리게 흘렀어요.
왜 저러고 있어 쟤는 또.
뭔가 이상하지 않아?
흔한 추추족이야.
아, 심연교단이잖아!
공주님 하면서도 말하는 거 아니야?
고마워요. 추추족이 부쩍 활발해졌어요. 불안정해 보이고 무차별 공격을 퍼붓기도 하죠.
추추족 평균이야 그거. 불안정해 보이고 무차별 공격 퍼부는 거.
잠깐만! 데인슬레이프잖아!
데인이다.
너희였군. 너희도 심연을 쫓고 있으니 길이 겹칠 수밖에. 난 운명의 베틀을 계속 조사했어. 비록 우리가 최초 경작기의 눈을 빼앗아 녀석들의 계획을 일부 막았지만 녀석들은 핵심인 경작기 눈을 얻지 못했어도 실험을 건너뛰고 다른 방식으로 계획을 추진하고 있을 거야. 당장 시급한 건 운명의 베틀이 어디에 사용되는 물건인지 알아낸 다음 심연교단의 목적을 유추하는 거야.
근데 아직 어디에 사용되는 물건인지도 모르나 봐. 그래서 심연교단의 목적이 대체 무엇인가. 그러니까 데인도 아직 정확하게 모르는 거야.
너희가 말한 그 실종자는 어떤 사람이지? 갑자기 머릿속에 그 녀석에 관한 기억이 떠오르더군. 확신컨대 단 한 번도 본 적 없는 사람이었어. 그 기억 속에서 최초 경작기 눈을 그 녀석한테 넘겼어.
그래?
게다가 그 녀석은 기억을 주입하는 능력이 있는 것 같아. 오늘 일로 심연교단에 숨겨진 사실이 하나 드러났어.
교단의 목적은 여전히 최초 경작기의 눈이다.
나한테 이런 기억을 주입한 건 혼란스럽게 하기 위해서겠지.
기억이 진짜일 가능성은요?
같이 확인하러 가보자.
하지만 미행이라도 당해서 숨겨둔 장소가 탄로나버리면 어쩌지? 확인하러 가게 하는 것이 바로 심연교단이 데인에게 기억을 심은 목적이 아닐까. 이용당하는 건가? 당하면 아무 문제가 안 돼. 거기 함정 파놓은 애들 다 강냉이 털어버리면 되는 거임.
잠깐, 여행자.
네? 오, 왜 그래, 왜 그래?
지체할 시간 없으니까 어서 들어가지.
상태 안 좋아 보여. 야, 비밀이 밝혀지는 곳이래.
막다른 길이야!
조심해. 심연의 기운이야.
여기도 심연의 기운이 있어. 아, 오랜만이다.
심연교단 녀석들 진짜로 왔어!
<laughs>
역시 가짜 기억은 함정이었군. 그렇다면 녀석을 만날 기회가 있겠어.
갑자기 왜 그래?
지맥이 요동치고 있어. 심연교단이 또 무슨 짓을 벌인 모양이야.
야, 데인슬레이프 너 개복치였냐? <laughs> 심연이 무슨 짓거리만 벌이면 현기증 일어나고 너 강캐 아니었냐고. 왜 이렇게 개복치야. 근데 데인 무적이에요, 설정상. 불사의 저주 받아가지고 죽을래도 못 죽어요.
난 신경 쓰지 말고 먼저 저쪽 장치를 써서 나가. 내 말대로 해. 비마라 마을로 돌아가면 그 실종자를 잡을 수 있을 거야.
근데 왠지 알 수 없는 위화감이 느껴져. 뭐지? 그 위화감은? 누구냐? 옵니다. 이래놓고 얼굴 유속이만 해봐. 어!
하, 역시 내가 이놈들의 함정에 빠져야만 눈앞에 나타나는군.
여행자였어.
경작기의 눈과 자신을 걸고 도박을 한 건가?
포스 개쩔어 심연행자. 미쳤다. 이게 끝판왕인가?
함정에 빠진 건 나였네. 데인슬레이프?
혼자 온 건가?
대비하고 있는 여광의 검에게 아무리 많은 병력을 쏟아부어봤자 소용없지.
데인 겁나 센가 보네.
차라리 나 혼자 나서는 게 나아. 하고 싶은 말이 많겠지만 나부터 쓰러뜨리고 말하는 게 어때?
<laughs> 아니, 포스는 개쩌는데 그 특유의 자세만큼은 똑같아요. 여행자는 단지 이 자세를 무인검 들고 할 뿐인 거야. 결국 둘이 한판 붙는 건가?
저기 있는 추추족 좀 봐. 지금은 왜 또 저렇게 얌전해진 거지?
추죽 쓰러져 있어.
마침내 고난에서 벗어나 모독의 개념을 구분하지 않아도 될 거야.
너도 들었어. 누가 말하고 있는 거지?
추추족들을 달래고 있는 걸까?
일단 상태를 살펴봐. 사과 향신과 뺏으면 일어나는지 확인. 안 일어나요?
너와 나 모두 여기에 있어.
또 그 목소리야.
어서 비마라 마을로 가보자. 별일 없었어?
왠지 실종자가 있었다는 사실조차 잊었을 것 같은데. 실종자?
실종자.
<laughs> 생각해보자.
실종이라니 무슨 소리야?
지금 우리가 처한 상황은 대체?
이곳은 시간이 흐르지 않는다는 거야. 맞아, 바로 그거야. 여긴 아토사의 기억 속이라고.
가자, 그 나무 아래로. 어? 누가 와있다. 잠깐만, 누구야? 아까 그 나무 위에 앉아있던 그 파란 머리 아니야, 쟤?
당신은 앞으로 좋은 사람들을 만나서 행복한 인생을 살 거예요. 저 같은 사람은 생각도 안 날 정도로요.
다음에 다시 얘기해요.
만나서 반가워. 이렇게 만나는 건 처음이지?
넌 카리베르트 알베르이지?
날 알아?
여긴?
내 의식 공간이라고 생각하면 돼. 내가 현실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건 알잖아. 난 운명의 베틀이 될 거라고 아버지는 말씀하셨지.
운명의 베틀은 그니까 계획 이름이자 카리베르트 그 자체이기도 했던 거네요.
사실 내가 운명의 베틀이 되는 건 아니야. 나를 통해 구축될 뿐이지. 그때 카리베르트 알베리히는 이미 죽었어.
운명의 베틀에 남아있는 의식이다.
그리고 운명의 베틀은 지맥을 엮는 기계야.
드디어 나왔습니다. 운명의 베틀이 대체 뭔지에 대해. 운명의 베틀은 지맥을 엮는 기계다. 신세계를 창조하는 그런 계획이었던 거네요. 없는 사람에 대한 막 그리움, 누구 잊어버린 것 같은데? 그게 이미 영향을 받은 상태인 거죠, 사실. 그게 네가 기억을 주입하는 능력의 원천이야.
운명의 베틀이 완성되기 전까지 이 미완성품을 다룰 권한은 나한테 일종의 보상이나 마찬가지야.
그때 데인의 머릿속에 갑자기 떠오른 기억은, 그러니까 조작된 기억을 심은 거지. 근데 어째서 비마라 사람들에게 너와 지냈던 기억을 주입한 거야?
나라는 사람이 존재했다는 걸 알리고 싶었어.
의도적으로
내가 거기에 살았던 것처럼 말이야.
외로웠던 거죠. 이게 그러니까 운명의 베틀 세계였다는 거죠. 아마 카리베르트는 아토사를 좋아했나 본데.
그래서 이기적이지만 나만의 인생을 갖고 싶었던 거야.
그러니까 카리베르트는 사람들의 기억 속에라도 존재하고 싶었던 것 같아.
심지어 이 모습도 아빠의 모습을 보고 상상해낸 내가 어른이 된 모습이야.
아, 그거 알아? 다들 너를 찾고 있어. 다들 네가 살았었다고 믿고 있어.
의식 공간에서 너랑 얘기할 수 있는 이유는 운명의 베틀이 완성된 거지.
어? 뭐? 그럼 경작기의 눈이 심연교단의 손에 넘어갔다는 뜻인데 설마 데인이?
그분이 눈을 잃은 건 그저 내가 때마침 그분의 생각을 눈치챘기 때문이야.
그래가지고 아까 데인이 중간중간에 상태 이상해졌었잖아요. 본인 기억에 영향 침입한 것 같아 얘가. 데인은 일부러 심연교단을 낚은 건데 그조차도 카리베르트가 간파하고 있었다. 운명의 배틀로 기억 침입해가지고.
그리고 경작기의 눈은 너에게 맡기고
나한테 맡겼다고? 언제? 하지만 데인은 나한테 눈을 넘긴 적이 없는데?
너에게 눈을 넘겼다고 여겼거든.
그러면은 비경 들어가기 전에 그때였나 보네. 설마 가짜 기억인가?
지체할 시간 없으니까 어서 들어가지.
난 운명의 베틀을 완성해야만 했고 그러려면 그 눈이 필요했어.
운명의 배틀의 필수 파츠인 경작기의 눈, 최초의 경작기의 눈.
실은 나도 왕자님의 목적이 뭔지는 몰라. 티바트의 지맥 시스템은 이 별 깊숙이 뿌리내렸어. 새로운 지맥을 만든다 한들 기존 것을 대체할 수 없고 확장할 수도 없지.
그래? 대체할 수 없어? 니네 목적이 그거 아니었어? 그럼 운명의 배틀이 뭔 소용이야?
하지만 적어도 난 운명의 베틀로 내 목적을 달성했어.
네 목적이 뭔데?
추추족이던 내가 심연의 힘으로 자아를 되찾았을 때 난 말로 형용할 수 없는 두려움에 휩싸였어. 그때
카리베르트 괜찮단다 해요. <laughs> 이러면서 겁나 열연하셨어. 안심하려무나. 여기는 꿈일 뿐이야.
아주 잠깐이었지만 그 순간만큼은 두려움이 사라졌었어. 내 목적은 단순해. 모든 추추족에게 가짜 기억을 주입하는 거야.
동화와 사랑, 우리에 관한 이야기 들려줬대. 목적이 이렇게 단순했을 줄이야. 세계급 도구를 고작 추추족들에게 잠깐의 위안해주기 위해 사용하다니. 카리베르트는 그러면 도구로서 활용됐을 뿐인 거지 카리베르트의 목적과는 좀 결이 달랐던 거죠, 운명의 배틀은.
자기 전 이야기도 다 들려줬으니까 슬슬 잠들 때가 됐네.
그래서 이게 잠들기 전의 이야기구나. 카리베르트의 목적 자체는 되게 순수했던 거네요, 어떻게 보면.
아, 사라졌어.
결국 카리베르트의 마지막을 놓쳐버렸구나.
일단 멱살부터 잡아, 빨리.
카리베르트의 의식이 소멸해서 여기도 곧 사라질 주인 없는 공간이 됐어. 우린 여기에 존재해선 안 되니 서로를 만질 수도 없지. 그게 아니었다면 나도 널 안아줬을 거야. 이렇게 발걸음을 멈추고 너랑 얘기를 나눌 수 있다니 정말 흔치 않은 기회네.
이런 기회 흔치 않아. 심연행자랑 얘기를 한단 말이야? 이건 진짜 역대급 사건이긴 하다. 아무래도 얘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는지 정확하게 아직 밝혀지진 않았어, 그죠?
방금 전투는 정말 힘들었어. 아직도 나한테 검을 휘두르는데 망설임이 있더라. 그렇지 않았다면 난 여전히 여광의 검의 상대가 못 됐을 거야.
이번에 딱 말해라. 대체 너 뭐 하라는 거야? 운명의 배틀 어디다 쓸라는 거야 대체? 아까 카리베르트 얘기 들어보니까 덮어쓰기도 안 된대 세상. 이미 짐에 꿀이 내려가지고.
그러게, 운명의 배틀의 능력을 온전히 발휘할 방법은 찾지 못했지만 그래도 아직 시간은 있어.
아니! 모른다고? 그렇게 대책 없는 거였어? 그렇게 대책이 없는 거였어? 일단 지른 거네.
천리가 깨어나기 전까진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은 잠들어 있는 천리에게 대항하기 위한 어떤 힘을 구축하려는 것 같은데, 적어도 우리가 적이 아니라는 건 알겠죠. 아마 나중엔 힘을 합치게 되지 않을까 싶긴 해요. 그래서
천리는 언젠가 반드시 깨어날 거야. 우리가 아직 그 계기와 이유를 모를 뿐이지.
결국에는 우리 공동의 적은 뭐다? 천리다.
그런 셈이지. 카리베르트를 생각해봐. 그가 존재할 자격을 대체 누가 박탈했지?
너요 너. 왜 멀리서 찾아? 네가 박탈했잖아 씨.
루미네?
이 세계에서 날 그렇게 부르는 사람은 오빠뿐이야.
그니까 다른 애들은 여행자라고 불러. 닉네임을 부르거든. 얘만 지금 유일하게 루미네라고 불러. 그죠? 원래 루미네랑 아이테리인 거죠. 우리가 정한 닉네임은 티바트에 속하는 이름일 뿐인 거야.
묻고 싶은 게 정말 많았는데 막상 만나보니까 그럴 마음이 안 드네. 왜냐하면 처음부터 이해가 안 되는 게 한 가지 있었거든. 어째서 나랑 같이 여행을 계속할 수 없는 거야?
그야 그걸 알게 되면 게임이 끝나요. <laughs> 스토리가 끝나요. 그걸 알게 되면 우리가.
여행의 종착지에서 나는 끝에 꽃바다에 도착했어.
얘는 이미 여행을 한번 종착을 한 거예요.
기억나? 우리가 함께 다른 별을 여행하던 먼 옛날, 너는 우주 어딘가에서 그 꽃이 가득 핀 꽃바다를 보고 싶다고 했지. 그리고 바로 그곳, 그 꽃바다가 그렇게 내 눈앞에 펼쳐졌어. 그게 과연 우연이었을까?
설마...
나도 정말 보고 싶었어, 루미네. 하지만 전쟁이 끝나기 전까진, 내가 마지막 답을 얻기 전까진 나 자신을 어떻게 마주해야 할지, 또 어떻게 널 마주해야 할지 모르겠어.
갑자기 왜 이러지?
주인이 없는 공간이니까 존재할 수 있는 시간이 한계에 다다랐겠지.
아.
사실 카리베르트가 사라진 순간 이 공간에서 우린 서로 닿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여기서의 어떤 기억도 남지 않게 됐어. 애초에 존재해서는 안 되는 것이니까 우리의 이번 만남 또한 마찬가지지.
왜 그런 얘기? 지금은 저야.
<clears throat> 다 파편화되고 있어. 루미네 1년 뒤에 만나세요.
아, 피곤해.
페이몬 다 봤지? 못 본 척 하지 마라. 아주 대상감이야 연기. 아, 기억을 못해 여행자. 어쩐지 뭔가를 잊어버린 듯한 기분이 들어.
아이, 여기 있었구나. 갑자기 누가 기억이 났다는 거야. 마을 밖에 있는 어느 나무 밑에서 실종된 그 친구를 봤대. 그 친구는 혼자 졸고 있는데 부모님이 깨워서 데려갔다지 뭐야. 가족 모두가 행복한 웃음을 지으면서 떠났대.
아, 카리베르트.
참나, 어떻게 그걸 잊었을 수 있지? 아, 맞다. 이름도 떠올랐어.
아, 이름까지?
카리베르트라고 하는 친구야.
이제야 이름을 알려주는구나. 이번엔 잊지 마세요. 다 기억에 떠올렸네요.
카리베르트 씨에 관한 기억이 떠올랐거든요.
주입된 기억이겠죠.
그를 만나 행복했으니 그걸로 충분해요. 저 차인 거죠? 그에게도 양심이 있다면 언젠가 다시 저를 만나러 와줬으면 좋겠네요.
<laughs> 양심.
참! 카리베르트랑 얘기하고 난 다음에 무슨 일이 있었어?
그러게, 기억이 안 나. 무슨 일이 있었지? 어? 주머니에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사진이잖아? 어디서 난 거지? 어디 좀 보여줘봐.
우리가 사진 언제 찍었죠? 어? 언제 찍었지 이거를? 둘이 사이좋게 지내야 해. 카리베르트가 마지막에 선물 남긴 거네. 본인도 알았겠지. 얘네들 어차피 기억 못할 거라는 거. 아, 미쳤다 진짜. 아, 미쳤네. <laughs> 진짜 미쳤네. <laughs> 실화냐고 이거. 아. 카리베르트는 운명의 배틀의 계획의 어떤 부품이었던 거야. 자기 존재감이 없었어요. 사람들에게 자신의 존재를 알리기 위해 가짜 기억을 심은 거야. 그냥 자기는 존재하고 싶었던 거야.
날 알아?
근데 사람들은 기억이 조작돼서 느낌만 남기고 나머지 기억 제거돼버렸어. 어쨌든 이 운명의 배틀의 능력 일부를 보여준 거야. 이게 일단 카리베르트의 이야기야. 최종 선물 같은 걸 남겼는데 기마라 마을에는 내가 자에 떠났다, 이걸 알렸어요. 추추족들에게는 안심을 시켜줬어요.
너와 나 모두 여기에 있어.
정신적인 안심. 왜냐? 아마 동정심 때문이라 생각해요. 안심하려무나. 여기는 꿈일 뿐이야. 세 번째, 여행자들에게는 사라진 기억에 대해 사진을 남겨준 거죠. 마지막으로 남겨준 사진이 둘이 사이좋게 지내. 요게 일단은 기본적인 스토리 라인이긴 한데 요 이야기만 있었던 건 아니죠. 여기서 중요한 떡밥이 몇 개 나왔어. 이전 마신임무 나왔다. 죄인의 정체에 대해 이야기 나왔는데
너희가 알고자 하는 그 죄인은 다른 죄인들과 함께 나와 내 나라를 배신했지. 예언가 베데르 폴리르, 피로 이어진 내 형제.
데인의 형이야.
죄인은 총 5.
총 5.
헨리아의 5대 죄인이라고 불리지.
5대 죄인이었어.
현자 흐로프타튜, 예언가 베데르 폴리르, 황금의 라인도티르, 극악기사 수르트 알로기, 그리고 달사냥꾼 레리르.
내 기억이 아무리 마모돼도 그 이름만큼은 잊지 않아. 언젠간 반드시 복수하고야 말겠어.
5대 죄인이라고 하지만 켈리아 시절에는 데인까지 포함해서 6명의 어떤 영웅 같은 존재들이었던 것 같아요.
원래 계획은 나를 포함한 6명이 함께 재앙을 막고 검은 왕이 세계의 근간을 흔들지 못하게 저지하는 거였어.
본인은 배신 안 했다는 거지. 켈리아 의지 계승한다는 거지. 그중 데인을 제외한 나머지 5명은 심연의 힘을 이용하는 쪽으로 빠진 거예요. 전향한 거예요. 전향.
녀석들은 켄리아에서 큰 기대를 받던 몸이자 각자의 영역에서 두각을 나타낸 인재였지.
켈리아의 어떤 인재들이었나봐.
그 다섯은 심연의 유혹을 이겨내지 못하고 세계를 파멸시킬 수 있는 힘을 나눠 가졌지.
원신 스토리를 관통하려면 이걸 꼭 구분하셔야 되는 게 심연은 거의 태고적부터 존재하던 거고, 근데 심연 교단이라는 거는 그 심연의 힘을 이용해서 만든 교단이에요. 전혀 다른 거야. 근데 심연은 이제 이 세계의 힘으로 보입니다. 이 티바트에 속하는 힘이 아니라 티바트 외부 세계의 힘에 해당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티바트 외부 세계의 힘은 티바트 세계를 변질시키는, 왜곡시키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그들은 죄인이자 초연한 존재가 됐어. 하나하나가 세계에 필적할 힘을 가지게 된 거야.
티바트와는 굉장히 이질적인 힘이지만 강대한 힘인 거죠. 데인이 그들을 배신자라고 여기는 이유는 단지 심연의 힘을 이용했기 때문이 아니라 켈리아 재앙을 막는데 도움을 안 줬어. 거기에 무관심했어 얘네들은.
그러나 켄리아의 재앙이 찾아왔을 때 그 누구도 비극을 막으러 나서지 않더군. 녀석들을 내버려두면 언젠가 온 세계를 배신하고 말 거야.
어쨌든 데인은 철저하게 켈리아 충신이야. 그래서 심연행자에 대한 입장이 조금 애매한 거예요. 일종의 애증인 거지. 심연행자는 사실 켈리아의 왕자나 공주였거든. 그러니까 완전히 충성의 대상이야. 현재의 심연행자는 켈리아 멸망의 방관자, 배신자들의 수장이야. 그러니까 이렇기 때문에 이 애증을 가지고 있는 거지. 애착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동시에 배신감을 느끼는 그런 상태인 것 같아. 근데 여행자는 잘 설명해주지 않지, 어떤 상황인지. 켈리아의 5대 제인에 대해서 공개가 됐어요. 그리고 현자 흐로프 타티. 누군지 몰라 나는. <laughs> 예, 이런 애가 있대. 예언가 베드르 폴니르, 운명의 배틀과 직접 관련된 것 같아요. 황금의 라인도티르, 알베도 왕, 극악기사, 수르트 알로기, 스커크의 스승, 타르탈리아의 스승의 스승이죠, 어떻게 보면. 달사냥꾼 레리르라는 애가 나왔어요. 여기서 근데 중요한 점, 이들은 왜 켈리아를 배신했는가? 그러니까 배신은 데인의 관점이에요. 이들의 정확한 목적은 아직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정확히는 얘네들이 멸망시킨 건 아니야, 켈리아를. 검은 왕이 멸망을 주도한 거였고, 얘네들은 아마 그 과정에서 아무것도 안 도와줬다. 그게 이제 데인의 말이었거든. 그리고 다음 떡밥으로 갈게요. 운명의 배틀의 실체. 인공적으로 지맥을 제작하는 기계인데, 사실 티바트라는 세계는 이미 지맥이 다 자리를 잡은 완전한 세계야. 이렇게 인공적인 지맥을 만들어도 기존 세계를 대체하는 건 불가능한 설명이 있었어요.
티바트의 지맥 시스템은 이 별 깊숙이 뿌리내렸어. 새로운 지맥을 만든다 한들 기존 것을 대체할 수 없고 확장할 수도 없지.
그래? 대체할 수 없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걸 굳이 만들려 했는가?
실은 나도 왕자님의 목적이 뭔지는 몰라.
굳이 왜 만들라고 했을까요? 이게 심연행자 계획의 일부임. 천리에 대항하는 어떤 도구로서 활용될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추측하냐면 배틀 속 기억에서 공공의 적이 결국 천리임을 다시 확인. 그래가지고 이 배틀은 이 세계를 파멸시키기 위한 도구가 아닌 천리에 대항하는 어떤 도구로서 활용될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그래서 이 죄인도 사실 완전히 적이 아닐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들어요. 최종 빌런처럼 나왔지만 결국에 얘네 죄인들 심연행자 세력임을 감안하면은 최종적으로는 적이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 당장은 매우 빌런. 5대 죄인 집정관보다 세냐고요? 파워 밸런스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어요.
하나하나가 세계에 필적할 힘을 가지게 된 거야.
근데 종려나 라이덴 같은 무력이면은 전성기 시절로 따지면은 세계관 최강급이긴 해가지고 심연행자는 거의 전지적인 존재인 줄 아는 생각보다 허술하다는 사실을 확인했어요. 계획이 아직 불완전합니다. 결국 힘을 합쳐 뭔가 완성되는 그림이지 않을까. 그리고 원래 행자 자체가 눈치는 빠르지만 허술한 성격인 거 감안하면 좀 납득이 되긴 합니다. 왜냐면 둘이 쌍둥이고 어쨌든 우리가 안 고른 쪽이 다른 심연행자니까. 아, 여행자가 루미네라는 이름을 숨기는 이유? 그러게요. 굳이 숨기려고 숨기는 건 아닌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얘는 티바트에 속한 사람은 아니니까. 여행자의 고향이 이제 청록빛 하늘을 가지고 있는 그런 고향이 있었다, 뭐 이런 내용은 있거든. 사실 얘네들이 왜 여행을 하는지에 대한 얘기도 안 나왔어. 얘네 되게 신비주의야. 티바트에 그냥 살아도 될 것 같아. 얘네 겁나 적응 잘함. 근데 여기 여행 끝나면 또 딴 데 가겠지. 계속 여행해왔으니까 뭐. 나그네 회장? 이번엔 여행자가 아니라 나그네라고 돼 있네. 그런가 여행자랑 심연행자가 둘 다 나와서 생각보다 데인도 좀 허술해. 결국에는 한 명 단독으로 완벽한 존재들은 없어. 원신이 힘을 합쳐야 된다. 한 명 한 명은 좀 허술한 경향이 있어. 인간미들이 다 있어요. 원신 캐릭터들 좀 강해 보이는 애들조차도. 또 모르지. 천리도 길 가다가 돌부리에 걸려 넘어지는 성격일지도. 데인 보는 것도 쉽지 않은데 사진이나 한 방 찍을까? 나이다로 한번 잠깐만. 너 뭔 생각하냐?
언젠간 반드시 복수하고야 말겠어.
점점점. 아니 뭐 죄다 레드냐고. 점점점밖에 할 줄 몰라 이 녀석들. 데인 거기 보고 있으면 사진을 못 찍잖니. 기다려봐라. 사진 좀 찍게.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돼요 이거. 데인 이 녀석 썸네일이 되어라. <laughs> 채널 최슬.